코치님, 매스몬스터 약물 말고 더 배울 게 있나요? 배울 거 많죠. 일단 제일 중요한 거는 이제 열정. 매스몬스터의 운동을 하러 가면 운동을 진짜 좋아하신 분들이 뭐 몇 분씩 계세요. 그러면 그분들하고 같이 운동하는 것만으로도 시너지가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내가 못하는 한계치까지 더 많이 할 수 있으니까. 그런 부분이 일단 제일 좋아요. 물론 뭐 약물도 좋고 식단도 좋고 운동 방법도 좋고 다 좋은데 제일 좋은 거. 그래서 토요일마다 거의 매스몬스터에 운동을 하러 가는데 운동 처음 배울 때처럼 설레. <laughs> 아주 좋습니다. 조초S가 한 주먹 말하는 거 보셨나요? 저 라이브 키기 방금 전에 그 조초S님 영상 보고 왔습니다. 그 조초S님이 얘기하시는 게 저랑 굉장히 좀 비슷해요. 조초S님도 뭐 로이더고 로이더 시합을 나가고 있고, 그 로이더 시합에는 로이더들만 나오고, 그러니까 로이더끼리 경쟁해서 로이더끼리 시합을 하는 거니까 그게 이제 어떻게 보면 공정한 거죠. 제가 생각하기에도 공정하지 않은 게 누가 로이더인지 내추럴인지 알지 못하는 시합에 나가는 게 제가 생각할 때는 더 공정하지 않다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이제 대중들은 아무래도 또 우리나라가 정서상 선비 정서가 많잖아요. 선비님들이 엄청 많아. 그냥 댓글 다는 사람들 보면은 다 양반이야. <laughs> 다 선비님이야. 악플 다시는 분들 보면 대부분 하는 얘기가 이제 불법이면서 뭐 이렇게 당당하냐 뭐 이런 얘기 제일 많이 하시는데, 저는 뭐 항상 얘기하잖아요. 과태료 정도의 불법, 그것조차도 100% 지키면서 사는 인간이 몇이나 있겠냐. 이상한 뭐 유출된 야동 뭐 이런 거, 그거는 과태료가 아니라 형사처벌이라고 몇 번 얘기해요. 뒤에서는 그런 불법을 하면서 앞에서는 아, 저 새끼 아주 그냥 불법하는 범법자 새끼 이러면서 앞에서는 욕하고 있는 거. 이게 저는 개인적으로 더 역겹거든요. 그리고 이제 뭐 스테로이드라는 게 어떻게 보면은 실질적으로 뭐 피해를 발생시키거나 그런 건 없으니까, 물론 일부 좀 이상한 사람들이 피해를 만들긴 하는데 그거는 진짜 극소수고, 저는 뭐 조천님하고 생각이 똑같습니다. 공정한 경쟁을 하려고 공정하게 어떻게 보면 스텝을 돌리는 거죠. 신현주님, 클피도 기대되는데. 매스몬스터 코치님이 아, 제가 하체가 좋다고. <laughs> 제가 하체 운동을 열심히 안 하고는 있는데 하체가 개인적으로는 좀 크기는 해요. 옛날부터 하체가 컸어. 근데 이걸 과연 내가 엉덩이까지 가를 수 있느냐가 핵심이죠. 매스몬스터 코치님은 100% 가를 수 있다. 자기가 원하는 방향으로 운동과 식단을 가져가면 엉덩이 가르는 거 100% 가른다. 지금 이렇게 얘기를 하고 계시기 때문에 저도 뭐 믿고 가는 거죠. 운동도 지금 훨씬 열심히 하고 있어요. 작년에 운동했던 양이 1이라면 지금 운동하는 양은 1.5에서 2 정도 운동을 하고 있어요. 식단 같은 경우에도 작년에 먹던 양보다 단백질 기준으로 30% 정도 더 먹고, 근데 많은 분들이 제일 궁금해하는 게 양 용량을 막 씨발 치사량까지 늘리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 제일 많이 하시는데, 양 용량은 제가 작년에 쓰던 양만큼 딱 쓰고 있습니다. 씨범은 신격화하면서 한국 로이더는 <laughs> 욕먹는 현실. 초일류인 사람한테는 설설 끼는데 자기보다 좀 좋은 거 같은데 얘가 약을 썼대. 그럼 배 아픈 거야. 내가 약을 안 써서 저렇게 못한 거고 제가 몸 좋은 거 다 약을 써서 저렇게 된 거니까 배가 아픈 거지.
그러니까 더 욕을 하는 그런 게 있죠. 통달 빌더님이 어그로 끄는데 참 남아있던 정도도. 한주먹 씨도 어그로를 끌어야죠. 모든 유튜버는 어그로를 끌어야 돼요. 개인적으로는 저는 좀 한국 사람들이 더 솔직해지는 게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많이 해요. 그러니까 한국 사람들이 성에 대한 부분도 그렇고 사회에 대한 부분도 그렇고 뭐 보디빌딩 쪽을 바라보는 시선 이런 것도 그렇고 조금 닫혀있죠. 마인드 자체가 닫혀있다 보니까 딱 나누려고 해. 뭔가 흑과 백으로 나눠서 선악구도를 만드는 거를 한국 사람들이 되게 좋아하고 그거를 또 정치인들이 잘 활용을 하잖아요. 일본 불매운동을 하느니 무슨 뭐 요즘에 보면은 오염수 뭐 이런 걸로 또 선동하고 하는데 이제 그런 거 보면은 한국 사람들의 그런 좀 특성도 있다, 반영이 충분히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맞아요. 애초에 이제 보디빌딩 자체가 미스터 올림피아 1회 대회 때부터 로이더였어. 미스터 올림피아가 있기 전에 나바 미스터 유니버스가 최고의 대회일 때 그때도 다들 로이더였기 때문에 뭐 시작부터 로이더인 거죠. 어떻게 보면은 저는 제일 공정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제일 공정하다고 생각을 하는 이유가 어차피 올림픽이 됐던 뭐가 됐던 도핑 테스트를 하잖아요. 그럼 도핑 테스트에 걸리는 선수들이 끊임없이 나와. 차라리 그럴 바에는 오픈을 하고 도핑해라. 그 다음에 1등을 고르는 게 저는 그게 훨씬 더 공정하다고 생각해요, 개인적으로. 물론 이제 건강에는 무리가 되겠지만, 근데 잘 생각해보세요. 올림픽에 나가거나 뭔가 대성한 선수들, 스포츠에서 대성한 선수 중에 건강한 새끼 단 한 명도 없습니다. <laughs> 스포츠로 대성한 선수 중에 자기가 건강하다? 그러면은 솔직히 그 사람은 열심히 안 한 거지. 어떤 종목이 됐든 달리기가 됐든 무슨 격투기가 됐든 뭐가 됐든 자기가 진짜 혼신의 힘을 다해서 노력을 해서 최정상급에 가 있는 선수들 보면 다 장애를 하나씩 갖고 있어. 어디 문제 하나씩 다 있고. 그게 너무 당연한 건데 조금 보디빌딩을 보는 기준 자체를 너무 좀 이렇게 좁은 시각으로 정의니 공정이 이딴 거 버리고 좀 더 프리하게 보면 훨씬 더 재밌게 볼 수 있고, 실제로 이제 그렇기 때문에 보디빌딩이 어떻게 보면 지금까지 온 건데, 만약에 여기서 보디빌딩이 내추럴 보디빌딩으로 전환이 된다 그러면은 보디빌딩이라는 종목 자체가 저는 존폐의 위기에 빠진다고 봐. 왜냐하면은 내추럴 보디빌딩을 볼 바에 달리기 보고 체조 보는 게 더 재밌거든. <laughs> 단거리 달리기 선수나 체조 선수나, 아니 내추럴 보디빌더보다 몸이 더 좋아. 차라리 그거 보는 게 더 재밌지. 그럼 내추럴 보디빌딩을 돈 내고 누가 보겠냐 이거지. 지금 이제 내추럴 보디빌딩이 우리나라에서는 선수들을 모집하기에 굉장히 좋아요. 제가 만약에 대회를 만들어요. 그럼 저도 내추럴 대회를 만들 거야. 만약에 대회를 내가 만든다 그러면. 왜냐하면은 내추럴 대회라 그러면 참가자가 많아. <laughs> 만만하니까. 내추럴 대회라는 타이틀을 딱 걸잖아요. 그러면은 참가자들이 많이 와. 괴물 같은 애들 안 나오거든. 그러니까 나도 해볼 수 있을 것 같고 그런 뉘앙스가 있기 때문에 내추럴 보디빌딩 시합이 현재 흥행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그 흥행이 굉장히 중요한 건 보는 사람은 없는 흥행이라. 내추럴로 시합을 나가는 사람은 많은데 그 시합을 정작 보는 대중이 없는 시합이 내추럴 시합이에요, 현재.
그러니까 그게 제일 큰 문제죠. 그래서 결국에는 다들 아, 씨범 좋아하잖아. <laughs> 결국에 보디빌딩 하는 사람들 씨범 좋아하지 내추럴 선수 좋아해? 브랜든 헨드릭스 좋아하지 내추럴 physique 하는 사람 선수를 좋아하냐고요. 양심의 손을 얹고 생각을 해보면 결국에 답은 정해져 있다. 내추럴과 케미컬 대회 티켓 값이 같다면 케미컬 대회 볼 것 같습니다. 전 몬스터를 보고 싶음. 너무 당연하죠. 제가 그 중국 시합을 가서 진짜 많이 느꼈어. 아마추어 올림피아 차이나 시합을 19년도였나? 20년도였나? 그때쯤 갔다 왔는데 50만원, 60만원 이 정도가 제일 앞줄에 있는 VIP 티켓 값이었는데 거기가 꽉 차더라고. 근데 만약에 내추럴 시합을 한다. 티켓값 50만원을 걸어요. 누가 보겠냐고. 그거 너무 당연한 거예요. 사람의 그 본능은 사실 숨길 수가 없지. 문제는 내추럴도 아닌 사람들이 반감기 계산해서 내추럴이라고 속이고 나오는 게 문제 아닌가요? 보디빌딩 내추럴 대회만이 아니라 올림픽도 다 그렇게 나가요. 무슨 뭐 이벤트 매치, 복싱에서 이벤트 매치 큰 거 하잖아요. 거기에도 다 그렇게 하는 거야. 뭐 우리 시합은 lifetime natural 시합입니다. 뭐 이런 얘기를 하는 그런 시합 업체들이 있잖아요. Lifetime natural을 확인할 수가 없는데 lifetime natural 시합이래. 그게 뭔 개 같은 소리냐고. <laughs> 아니, 저는 그거를 기만으로 봐요. 기만. 왜냐하면 lifetime natural이라는 걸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없기 때문에 장난치는 거지. 말장난하는 거예요. 말장난하는 거. 올림픽에서조차도 lifetime natural 시합이라는 그런 헛소리를 쓰질 않아. 그리고 심지어 올림픽에서도 도핑 테스트에 걸렸으면 영구제명을 하는 게 아니라 몇 년 자격정지를 하고 올림픽에 또 출전을 할 수 있단 말이에요. Lifetime natural이 그딴 게 어딨냐 이거죠. 대부분이 올림픽 정도 수준으로 가는 선수들이면 당연히 반감기 계산해서 좋은 거 쓰지. <laughs> 그거를 다 lifetime natural이라고 믿는 게 어떻게 보면은 저는 너무 순진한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해요. 너무 순진한 거다. 올림픽이나 뭐 복싱 시합이나 예를 들어서 파키아오랑 메이웨더가 맞짱을 떠요. 복싱에서. 걸린 돈이 몇천억이야. 그런 큰 돈이 걸렸는데 lifetime natural로 나가겠냐고, 씨. <laughs> 아니, 너무 순진한 사람들이야. 그러니까 그거에 속는 것도 우리나라 사람들이 정의를 팔면은 잘 속아. 정의 기억연대 뭐 이런 거 하면은 존나 잘 속잖아. 그러니까 그런 거랑 똑같은 맥락으로 보거든요. 너무 순진해. 뭔가 정의롭게 조금 포장이 되면은 희한하게 우리나라 사람들은 잘 속는단 말이야. 뭐 유튜브 판을 봐도 유정호나 뭐 그런 애들이 있었잖아요. 이상한 애들. 정의로운 척하면서 뒤로는 돈 빨아먹을 준비하고 있는 이런 애들. 그러니까 그게 다 같은 맥락이라고 저는 보거든요.